아, 심심해. 아, 심심해. 야, 너 뭐하냐?
야야야, 고기 썰잖아 임마.
거기를 왜 썰어 지금? 심심하다는데 앉아있어 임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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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이거 먹고 있어 임마.
어, 고마워.
그래.
아, 심심해 죽겠네. 야, 야, 뭔 소, 뭔 소리야 이게?
오, 야야야야, 야, 밥맛 떨어진다, 밥맛 떨어진다. 안 되겠다, 죽여야겠다.
야, 너 안에, 너 안에서 이거나 먹어라, 야. 아유, 둘이 같이 있어, 이거. 아유. 아, 심심하다고 빨리 앉으라고. 심심해 죽겠어 그냥. 하나 어딨어?
왜?
하나 어디 갔어?
위에 있을걸? 위에 있을걸?
위에 있다고?
아, 나 지금 자고 있을 거야.
자고 있다고?
음,
아씨, 뭐야 이거는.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그, 어?
침대를 들고 자고 있어 얘는. 일어나, 가자. 내려가 빨리. 내려와. 심심하니까. 야, 심심한데 우리 무슨 얘기나 하자.
음, 어떤 얘기?
하나 해봐. 무슨 얘기.
뭔 얘기?
음, 무슨 얘기 해봐. 너 무슨 얘기 하나 해봐.
그, 그 옛날 옛날에
음.
음.
권루비라는 친구 살았는데,
아, 재미없네.
어, 무서워.
어, 무섭지 않니?
어, 왜 살아? 어,
어, 너무 무서운데?
그 친구가 얼굴이 못생겼대.
어.
어, 어, 너무 무서워.
어, 그 싫어, 싫어.
어, 무서워. 어.
야, 여기 사니까 분위기 안 난다, 야.
뭐야?
그래? 분위기가 안 나?
응?
어디서?
폐교 갈래? 집에, 집에 사니까 분위기가 안 사는데?
뭐야, 자기 하자면서.
야, 무슨 베개야.
그래.
어.
봐봐, 쟤 따라가자. 이제 우리 일진이잖아. 담당 일진이잖아, 우리.
야, 빨리 가자.
음, 빨리 가자.
그래?
뭔 폐교야.
아, 다 왔다. 여기가 그 폐교야. 내가 말한데.
아, 왜 이렇게 멀어?
얼마 안 걸렸잖아.
아, 누구도 들어갈 건데.
음, 너 먼저 들어가.
그래, 말 꺼낸 사람 가야지.
이 뒤에 애들은 겁쟁이라서 못 들어가.
그래.
허.
겁쟁이.
그치? 겁쟁아?
야, 다 나와봐. 내가 먼저 갈게.
어, 그래.
오케이.
아이, 누가 무섭다고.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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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laughs> 밀어, 밀어, 밀어.
아, 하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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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문다, 문다.
말라고.
문다,
나, 나, 나,
아,
문다, 문다.
닫아, 닫아.
나, 나, 나.
아, 왜 그래? 아, 빨리 들어와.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인형이 있는데?
뭐야 저거?
야, 권루비 미래 아내 아니야?
너 말을 그렇게 해?
야, 그거 좀 심했다.
미, 미, 미안.
사과해라.
미, 미안해.
응.
야, 근데 이런데 인형이 왜 있냐?
그 인형, 인형이 있네.
아, 근데 여기가 초등학교잖아.
아, 초등학교라 인형이 있는 건가?
어,
근데 약간 좀 음침한데? 인형이?
그, 근데 왜 인형이 좀 서 있는 거 같냐? 기분 탓인가?
어. 야, 그럼 여기서 우리 왔으니까 무서운 얘기 하자.
야, 야.
하기로 했잖아.
아, 그냥 집에, 아, 그냥 집에 가서 다 같이 롤이나 하자.
아,
롤 하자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 그래, 뭐, 여기서 뭐 얘기를 해.
야, 쟤 쫄았어, 쫄았어.
더러워 죽겠는데.
쟤 쫄았어.
쫄았네, 겁쟁이.
겁쟁이네, 겁쟁이.
겁쟁아. 이 겁쟁이야.
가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이, 그냥 가자, 얘 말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그냥 갈까?
야, 너가 졸았냐?
아, 아닌데? 아닌데?
그래?
그래, 가자, 그냥.
그래, 그냥 가자.
아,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아, 롤이나 하자.
가자, 빨리 가자.
아, 안 가.
나 승급전 해야 돼. 어, 나 승급전 해야 돼. 가자, 가자. 어?
아, 야, 바람 때문에 지금 바람 때문에.
무슨 일?
뭐야?
아, 그치?
야, 이거 안 움직이는데?
아이, 우리 중에서 제일 약골이 열니까 그렇지.
아,
비켜.
야, 그거 맞다, 그거 맞아.
비켜, 비켜. 아, 간다. 어! 어.
어, 아, 이게 뭔 소리야?
아,
아,
방귀를 껴, 힘주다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미안.
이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어, 야, 야. 어, 냄새 나는데?
아, 야, 뒷문 열려있잖으니까 뒷문 가보자, 뒷문.
아, 아, 미안. 아, 근데 이거 왜 안 열려, 갑자기?
뒷, 뒷문도 안 열, 뒷문 잠겨있는데?
뭐야, 진짜 잠겨있어?
약간, 낡아서 그런가?
문이 안 열려.
그게?
야, 어떡해. 여기 문 잠겼나봐.
아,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아니, 그니까 누가 폐교자 그래가지고. 아이씨.
아, 아, 왜 그래.
아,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야?
아, 그,
그래.
나가야지.
아, 그렇긴 한데.
아, 나갈 데 없나? 창문도 없어.
야, 탈출구 좀 찾아보자. 어, 야.
왼쪽
어, 어, 저거 뭐야?
뭐야.
인, 인형 뒤에 부, 불빛이 나고 있는데?
안녕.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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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야, 야.
야, 또, 야, 똥말, 장, 똥말 장난치지 마.
아, 장난치지 마, 뭐해?
아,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뭐야?
뭐야?
나야, 나.
뭐야?
나라고, 나.
너 인형, 인형이야?
어,
야, 내가 헛것을, 헛것을 보고 있냐?
일로 와봐.
어, 오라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
아, 가지마, 이럴 때.
가?
싫어!
안 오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야, 니 혼자 가게 어딨냐?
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왔어.
왔어.
너네들도 폐교 온 거지?
뭐, 왔긴 했는데.
너네 오기 전에 딴 애들도 있었어. 근데 내가
어?
어, 죽였다고?
어,
왜, 왜 죽였어?
거짓말 아니야?
왜 죽인 건데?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와서.
너가 원하는 게 뭔데?
내가 원하는 건 무서운 이야기야.
무서운 이야기?
너네들이 한 명씩 무서운 이야기를 해서 무서운 사람은 내가 살려줄게.
진짜야?
근데 다만 안 무서운 사람은
야, 어떡해. 바로 죽는데.
야, 그럼 일단 해야 되지 않을까?
기억해.
나 여기서 죽기 싫어.
일단 해야지. 나도 죽기 싫어.
싫어.
근데 무서운 얘기 하지 말.
나 아직, 나 아직 못, 모태솔로란 말이야.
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어. 어.
그렇게 생겼어.
어, 어, 미안.
장난하지 말고 빨리 앉아!
어허허, 앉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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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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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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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어떻게
야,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우선,
일단, 일단, 일단 모이자, 모이자, 일단 모이자.
어떻게.
야, 우선 모이자.
일단 모이자.
그, 의- 의자 뭐하고.
어, 일단 모이자. 빨리 앉아.
아,
아니,
다 앉았니?
어, 다 앉았어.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시작해봐.
시작하라고?
누구부터 할래?
누구부터 할까? 안 무서우면 죽인다는데 좀 제일 무서운 얘기 있는 애가 누구야?
야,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나, 나도.
준비.
야, 너, 너가 여기 폐교 오자 그랬고, 무서운 얘기도 너가 먼저 하자 그랬으니까 너가 먼저 해.
어, 내가 하라고? 아,
그래, 너가 오자 그랬잖아. 너가 해.
알았어. 내가 어, 비소리 아니야?
비까지 오나 봐.
그럼 내가 어,
어떡해.
오, 오, 오,
뭐야, 뭐야.
야, 어떡해. 너무 무서워.
오.
그럼 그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써? 얘기?
어, 내가 예전에 들은 얘기가 있어.
근데 안 무서우면 죽여버린다잖아.
그래도 내가 오자 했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
알겠어. 한번 시작해봐.
이 얘기는 말이지. 옛날에 아이가 어릴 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가 혼자 아들을 키우는 가정이었어. 근데 여기에서 엄마가 퇴근을 하고 들어오는 거야. 근데 집에 불이 다 꺼져 있고 애가 없는 거지. 그래서 엄마는 뭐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집을 좀 뒤지기 시작했어. 집을 아무리 찾아도 애가 없어서 엄마는 화장실로 가봤지.
엄마가 화장실로 들어왔을 때 아이는 죽어 있었고 아이 옆에는 녹음기 하나가 떨어져 있었어. 엄마는 그 녹음기를 바로 틀어봤지. 근데 그 녹음기에는 아이의 노랫소리가 녹음돼 있었어. 엄마 엄마 나 죽으면 동산에 다 묻어줘. 앞산에 다 묻지 말고 뒷산에 다 묻어줘. 친구들이 물어보면 죽었다고 하지마. 엄마 엄마 나 죽으면 동산에 다 묻어줘. 이런 노래가 녹음이 돼 있던 거야. 사실 이 노래에는 아들이 숨겨놓은 메시지가 있었어. 혹시 뭐 이상한 거 있었니?
뭐, 뭐 있었어?
아니, 뭔데?
이상한 게 뭐가 있어?
이상한 거 없었어? 귀신 너도 이상한 거 없었어?
음.
모르겠는데.
그럼 한 번 더 들려줄게. 잘 들어봐. 엄마 엄마 나 죽으면 동산에다 묻어줘. 앞산에다 묻지 말고 뒷산에다 묻어줘. 친구들이 물어보면 죽었다고 하지마!
아, 아이 깜짝 놀랐네. 아,
어, 깜짝이야. 야, 귀신 어디 갔어?
어? 귀신 어디 갔지?
어, 뭐야?
뭐야? 너, 너 왜 여기 있어?
아휴, 그냥 여기 있었어.
너 혹시 겁먹었니?
아니, 전혀 겁먹진 않았어. 근데 이건 살짝 무서웠네. 너는 살려줄게.
어, 어, 진짜?
그래.
야, 부럽다.
나 먼저 갈게, 그러면.
아직은 못 나가. 다른 애들 것도 들어봐야지.
알았어.
야, 근데 너 진짜 이기적이다. 왜 혼자 나가려 해?
어?
와, 얘들아, 얘 혼자 나가려 했어.
아니야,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해야.
루비는 개인주의야. 저번에도 버리더니 똑같, 똑같이 버릴라
진짜 개인주의.
<laughs> 아니야, 안 버, 안 버렸어.
그래.
아니야. 안 버렸어.
에이, 나가서 사람 보려고 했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개인주의야?
안 버렸어.
아, 야, 좋겠다, 그래. 너는 어떻게 혼자 살아남냐?
야, 그래도 저 정도만 하면은 되나 본데?
어, 다행이다. 너희도 할 수 있어.
씨.
그, 어? 비도 고쳤는데?
그러게.
야, 어떻게 분위기 안 살아서.
그 다음.
어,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 차례지?
어, 한 명 더 해야지.
그러면 노란색.
어어.
이번엔 너 차례야.
그래, 저 정도면은 좋아. 그럼 내가 내가 친구한테 들은 얘긴데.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 조심히 귀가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방과후하는 학생들은 문단속 잘하고 가도록 합니다. 알겠죠?
네.
에. 아, 아, 어우, 피곤하다. 아, 동그라, 동그라. 동그라, 동그라. 동그라.
아, 왜? 공부하잖아.
아, 다 풀었어.
야, 너 지금 첫 페이지 푸는 거 아니야?
어, 한 문제 풀었어. 나 풀 만큼 푼 거 같아. 이제 못할 것 같아.
야, 루비야.
어,
너 지금 삼 년째 지금 전교 꼴등이야.
그, 그 얘기 또 왜 나와?
아니, 좀 올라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건데 지금 못 풀겠어.
야, 너 지금 올라가려고 지금 나 따라서 계속 방과 후 활동하는 거잖아.
응, 맞아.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루비야.
알았어. 내가 한 번 더 해볼게.
그래, 루비야, 너 할 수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더 해볼게.
한번 해보자.
음, 자. 아, 근데 동그라.
아, 열심히 해본 다음에 왜?
너 근데 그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그 우리 과학실 있잖아. 과학실 옮겼잖아.
관심 없어.
과학실 옮겼잖아, 우리.
아, 과학실?
어,
어, 저기 새 걸로 옮겼잖아. 좋던데?
과학실 왜 옮긴 줄 알아?
낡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 과학실에서 그 귀신이 나왔대.
과학실에서. 야, 무슨 귀신이야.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냐?
진짜야, 귀신 나왔다 그랬어.
야, 그럴 시간에 고, 어? 동전이네?
봐봐, 내가 귀신 얘기하니까 바로
지금 정전 일어났다. 학생들은 모두 강당에 모이도록. 아씨, 정전이야.
강남 가야겠네. 야, 같이 가자.
얘들아, 나 먼저 가 있을게.
같이 가자.
아이, 됐어. 먼저 가 있을게. 문 닫고 나와.
어, 알았어. 먼저 가 있어. 야, 동그라, 방송 들었지? 가자. 정전이래. 강남 뭐 일하는데?
야, 루비야.
왜, 왜?
방금 방송 소리 맞지?
어, 방금 방송 나왔잖아. 강남 모이라고 선생님이.
루비야.
어?
정전인데 어떻게 방송이 나와? 야, 소름 돋는다, 그지?
야, 무섭네.
그러니까.
흠, 근데 하나도 안 무섭네.
어?
어? 무섭지 않았어?
안 무서웠다고?
어떡해.
그래, 비슷했잖아.
아니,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어.
너는 이만 죽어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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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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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었어.
나 여기서 나갈 거야! 나 여기서 나갈 거야! 아! 아! 아!